어떡하기냐. 그럴 때 그냥 가서 네가 좀 제대로 빌어야지.
내가 가서 또 빌어? 또 빌어? 내가 미쳤냐? 당신 어머니한테 또 빌게.
미쳤어? 뭐 당신 어머니? 너 말 다 했어?
그래, 다 했다. 어쩔래? 죽여라, 죽여. 응.
야, 네가 그러면 안 되지. 너 내가 지금 그래. 내가 당신 아버지한테 뭐하고 하는지 알아, 내가?
뭐 했는데?
내가 장인어른 아니야. 내가 당신 아버지, 그 아버지 친구 병원에 있다고 해서 그 병원까지 모셔다 드리고 오는 길에 지금. 이 사람이 진짜.
잘했네. 뭘 모셔다 드렸어?
뭐? 아, 물론 나의 스쿠터. 왜?
아버지를 스쿠터로 모셔다 드리면 어떡해?
뭐 어떻게 그러면 네가 차를 놓고 가던가 했어야지.
아, 택시라도 불러서 모셔다 드렸어야지.
택시 좋아하고 했네. 지는 말이야, 우리 엄마 아빠 여관방에다 짐짝전 던져놓고 나서 너 택시 안 모셨다고 지금 뭐라는 거야? 너 도대체 언제 들어올 건데? 너 나랑 얘기 좀 해. 이놈의 기집애가 진짜.
뭐 기집애? 당신 정말 말 다 했어?
그래, 말 다 했다. 어쩔래? 야, 생각 좀 해봐라. 너 그러다 민정이 결혼식 때 우리 어머니 아버님 결혼식 안 오면 어떡하니?
안 오셔도 어쩔 수 없지 뭐.
뭐?
엄마, 뭐해?
어, 알았어. 알았으니까 암튼 이따 저녁 때 만나서 얘기해. 어, 그리고 참.
어. 야, 그리고 참 뭐?
지혜 점심 좀 챙겨주고 잘 감시해.
뭘 챙겨 먹이고 뭘 또 감시를 해. 무슨 말이야?
기집애 지금 밥도 못 먹고 우울증 걸려 있단 말이야. 맛있는 것 좀 해주고 엄한 짓 못하도록 당신이 좀 잘 감시하라고. 알았어? 끊는다.
야, 지금 우리 엄마 아빠도 여관방에서 근데 넌 맨날 네 동생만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야! 야! 아이, 우울증?
메아리처럼 내 맘에 번지는 비오네도 차오르는 내 가슴 속 그대죠.
네, 어머니. 연락 못 드려서 죄송해요. 그냥 바닷가에 좀 왔어요. 아니요. 세경이는 없어요. 그냥 저 혼자 왔어요.
그냥요. 그냥 왔어요. 금방 올라갈 거예요. 네, 조심해서 올라갈게요.
You are my love, 머물러요 내 맘에 가슴 뛰는 그 끝에서 부르고 싶은 마지막 그 이름 그대 my own. 어쩜 내겐 다시 없을 그대 나의 행운이죠. 고집스러운 아픔마저 지워.
안 받아.
그렇죠. 웃기는 자식 아니야. 엄마! 아, 왜 소리를 지르고 그래, 이 기집애야. 그깟 휴대폰 좀 한번 본 게 뭐 그렇게 대수라고 그딴 식으로 찝찝하게 인사하고 나간 다음에 왜 휴대폰을 안 받아? 그러면 지금 지가 잘했다는 거야?
그럼 우린 잘한 게 뭔데?
그렇다고 우리가 또 잘못한 건 또 뭐야?
모녀가 쌍으로 논다고 할 거 아니야. 나는 집에 가 선배 책 뒤지고 엄마 선배 핸드폰 뒤지고. 이거 정말 우리 뭐 하는 짓인데?
뭐 하는 짓이긴. 사랑하는 사이에, 결혼할 사이에 그런 것도 못해.
그래, 나는 사랑하는 사이라고 치자. 그래서 뭐 질투다 그냥 그렇게 넘어간다고 치자고. 그럼 엄마는 뭔데? 엄마까지 이러는 건?